무슨 하면 이만 원 드려요 뭐 하면서 막 이상한 애들 나와가지고 막 돈 자랑하고, 아이 그지 같은 거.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네, 여러분들의 돈 새는 구멍을 막아드리고 재테크 상식을 올려드리는 얼추 오 분 돈구멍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어, 소장님이 에프엑스 마진, 뭐 에프엑스 씨티 뭐 이거 하자고 했는데 저는 사실 처음 들어보거든요.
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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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 예, 예, 예. 아, 이게 아시는 분 있고 모르시는 분 있고, 이게 광고 통해 가지고 들어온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뭐 에프엑스 거래, 에프엑스 마진, 에프엑스 씨티, 에프엑스 무슨 무슨 분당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요즘에 페이스북 보면 광고가 엄청나게 올라와요. 계속 차단하고 안 본다 안 본다 하고 하는데 무슨 하면 이만 원 드려요 뭐 하면서 막 이상한 애들 나와가지고 막 돈 자랑하고, 아이 그지 같은 거. 그런데 이게 제 거에만 뜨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피해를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금융감독원에서 주의보를 내렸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절대 하지 마세요. 그냥 하지 마세요. 하지 마요.
소장님, 그러면 하지 말라고 하기 전에 이게 뭔지는 알아야 되니까 개념은 설명해 주세요.
<laughs> 아, 이게 에프엑스 마진이라는 게 뭐냐면, 이게 에프엑스 그 에프엑스, 에프엑스, 에프엑스 아니야.
특수효과.
어, 외환 거래를 하는 거에서 마진을 남긴다. 뭐 환율에서 벌, 발생하는 거, 스프레드에서 발생하는 거 되게 복잡한 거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냥 환차익을 발생시키는 거래다. 그러니까 일 달러를 천 원에 샀는데 일 달러를 천이백 원에 팔아, 뭐 이런 데서 스프레드 발생하잖아요. 이런 걸 포함해서 그 중에 이제 일부 그런 이제 투자 수단 실제로 있습니다. 에프엑스 마진이라는 거, 뭐 이런 환율 거래 있기는 있는데, 이 광고에서 나오는 에프엑스 마진 이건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슷하게 해놓고, 원래는 그런 거 투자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적법한 금융기관, 인가받은 금융기관에 이게 굉장히 큰 단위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증거금을 한 만 달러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환율 올랐으니까 천이백만 원 이상을 넣어놔야 돼요. 그렇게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를 시작해야 되는데, 요즘 하는 거 보면 무슨 단돈 만 원으로도 재테크한다 어쩌고저쩌고 해요. 그런 적법한 금융기관이 아닐 뿐더러, 원래는 적법한 금융기관에 인가받은 곳에 넣게 되면 그걸로 외국환 시장이나 이런 데 주문을 넣는 거예요. 대신 넣어주고 뭐 수익이 생기면 이 사람한테 주고, 문제가 있을 경우에 이 증거금에서 빼가고 이런 형식인데, 이런 증거금도 없이 그냥 만 원 넣고 앞으로 환율이 어떻게 변동할 거에 대해서 맞춰보세요. 일 분 후에 환율이 어떻게 튈지, 오를지 내릴지, 오른다 내린다, 이거 그냥 홀짝 아니야, 홀짝 홀짝 홀짝, 이거 맞춰. 이게 무슨 에프엑스 거래야. 미래는 맞추는 거긴 한데 이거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인가받은 금융기관도 아닐 뿐더러 인가받은 금융기관이 뭐하러 그런 걸 해요. 그, 그런 거 안, 안 해주죠. 괜히 낚이지 마세요. 불법입니다. 불법. 불법인 요소가 많아요.
소장님, 그럼 이게 광고에서는 자기네 합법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laughs>
근데 불법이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아, 이거 그러니까 뭐 사기치는 놈들이 저 사기꾼 아니에요 하지, 불법이 아니라고 합법이라고 하는데, 그 합법이라는 게 어디가 합법이냐면, 그 걔네들 드는 근거들이 되게 웃겨요. 뭐 이천오 년에 대법원 판례에 의해서 이게 합법이다. 그 대법원 판례가 뭐냐면, 과거에 이렇게 그런 업체들이 있어요. 이런 업체들이 막 꼬셨는데 문제가 생긴 업체들이 있어요. 문제가 생긴 업체가 있어서 검찰에서 이걸 기소를 했는데, 뭘로 기소를 했냐면 자본시장법으로. 이거 파생상품 거래를 이렇게 해서 자본시장법으로 하여튼 거래 이 문제가 있습니다라고 해가지고 기소를 하고 재판을 받고 있는데, 대법원에서 뭐라고 났냐면, 야, 이거는 파생상품 아니다. 그러니까 적법한 게 아니고 지들끼리 홀짝홀짝 게임한 도박이다. 자본시장법으로 처벌할 게 아니라 다른 법으로 처벌을 해야 된다 해가지고 이게 이게 합법이야?
아,
<laughs> 그러니까 무슨 여기 식당에서 음식을 만들어 팔았는데 배탈이 났어. 배탈이 되게 크게 나가지고 이 사람이 병원에 입원했는데 살인미수로 고발을 한 거죠. 근데 이 사람은 살인미수가 아니라 뭐 식품위생법 관리, 그래 이걸 이런 거다라고 한 건데 이걸 합법이라고 포장을 하네.
식품위생법. 어.
개풀 뜯어먹는 소리를 해가지고 사람 속이고 있어요. 절대 합법 아닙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그거 하게 되면 문제 생겨요. 당연히 생깁니다. 뭘로? 자본시장법이 아니라 도박했다는 이유로. 우리가 이제 뭐 집에서 고스톱을 치더라도 이게 처벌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큰일 납니다. 이거 상습 도박에 해당될 수도 있어서 계속 하는 경우에는 보통 이게 얼마더라? 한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 오 년 이하의 징역인가?
오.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도박이라는 게 무서운 게 한번 빠져들면 안 좋아요. 미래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홀짝홀짝 맞추는 거, 오르고 내리고 맞추는 게 이게 무슨 도박이지.
아니, 소장님, 그러면 우리가 주식도 오르고 내리는 걸 예측해가지고 <laughs> 심지어 우리도 주식은 아 이거 약간 도박이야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쵸?
그럼 주식도 도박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비트코인도 도박 아니야? 주식도 도박 아니야?
어.
채권도 도박 아니야? 미래에 오르고 내리는 거 어차피 맞추는 게 다 어? 그런 건데 도박 아니야? 그런데 이게 <laughs> 법으로 예외를 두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자본시장법 십 조라는 것에 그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인가나 등록을 받은 금융투자업자가 금융투자업을 하는 경우에는 이건 예외로 한다고 돼 있습니다. 이 형법 이백사십육 조가 이제 도박에 관련된 그런 건데 그 법에 적용을 받지 않는다고 되어 있으니까 주식은 여러분들 <laughs> 네. 내가 공부 안 하고 그냥 아 앞으로 꿈을 잘 꿨는데 오를 거야 떨어질 거야 이거 하는 거 도박 아니에요. 그래도 투기일 수는 있겠죠. 공부는 하고 합시다라고 <laughs> 결론을 내면서 어쨌든 그것과 이것은 엄연하게 다르다. 에프엑스 마진 거래 이거 검색도 해보지 마세요. 절대 속아 넘어가면 여러분들만 피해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절대 해서는 안 될 사기 에프엑스, 뭐 원래는 있지만 에프엑스 요즘엔 뭐 마진, 뭐 씨티 뭐 이렇게 나오는 거, 그런 거 광고 뜨는 거 클릭조차 하지 마세요. 바로 차단하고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대댓글이나 영상 제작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